여러분, 지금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강남 3구가 6억 대출 규제로 얼어붙은 사이 한 달 만에 2억씩 뛰는 숨겨진 지역이 있다는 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은 627 부동산 규제에도 풍선 효과처럼 가격이 뛰고 있는 베스트 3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이 정보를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숫자를 보세요. 영등포구 신길동 한 아파트가 지난 6월에 15억에 거래됐는데 불과 한 달 전에는 같은 평형이 13억이었어요. 무려 2억이 상승한 거죠. 당산동도 정말 놀라운데요. 6월 한 달 동안만 평당 가격이 300만원씩 올랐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중에 이런 지역 알고 계신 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됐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바로 풍선 효과 때문인데요. 이걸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풍선의 한쪽을 누르면 다른 쪽이 부풀어 오르죠. 부동산도 정말 똑같아요. 정부가 627 대책으로 주택담보대출을 6억으로 제한하면서 강남 3구와 마용성 지역이 꽁꽁 얼어붙었거든요. 실제로 강남구 아파트 거래량이 전월 대비 40%나 급감했어요. 그런데 이 엄청난 자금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비규제 지역으로 몰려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번 대책으로 갭투자가 사실상 불가능해졌다는 거예요. 대출받아서 집을 사면 6개월 내에 본인이 직접 들어가서 살아야 해요. 전세를 끼고 투자하는 것도 막혔고요. 그럼에도 이런 풍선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는 뭘까요? 그럼 지금 가장 뜨거운 지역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영등포구, 신길동, 당산동. 첫 번째로 영등포구 신길동과 당산동인데요. 이 지역이 정말 핫한 이유가 있어요. 지하철 1호선, 2호선, 9호선이 모두 지나가니까 교통 삼박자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거든요. 여의도 금융가까지 출근하는데 15분밖에 안 걸려요. 강남 출근족들한테도 접근성이 정말 좋고요. 그런데 아직 규제 지역이 아니라서 대출도 여유롭게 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 재개발 호재까지 겹치면서 현금 부자들과 실수요자들이 몰려들고 있는 거죠. 갭 투자는 막혔지만 현금이 충분한 사람들은 여전히 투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달 만에 2억씩 뛰는 거예요. 구로구 개봉동, 오류동. 두 번째는 구로구 개봉동과 오류동인데요. 여기는 7호선 연장으로 교통이 완전히 개선됐어요. 신도림 테크노마트 인근이라서 상권도 활성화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아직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매력적이에요. 강남권 대비 절반 가격인데 접근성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실수요자들도 많이 찾고 있어요. 금천구, 독산동. 세 번째는 금천구 독산동입니다. 1호선 독산역 역세권이고 구로디지털 단지 배후 주거지역이에요. 젊은 직장인들이 정말 많이 찾는 지역이거든요. IT 기업들이 구로디지털 단지에 많이 입주해 있어서 실거주 수요가 탄탄해요. 그래서 투자 안정성도 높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 지역들이 모두 강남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아직 규제망에 걸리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대출받아서 집을 사면 6개월 내에 본인이 직접 들어가서 살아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그럼 이제 실전 투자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두 해야 할 것. 먼저 교통 인프라를 꼼꼼히 확인하셔야 해요. 지하철역까지 도보거리, 강남 여의도 출근 소요시간 등을 체크해보세요. 향후 개발 계획도 사전에 조사하시고요. 재개발, 재건축 호재가 있는지 확인해보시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실거주 수요가 있는지 체크해보세요. 투기 수요만 있는 곳은 위험할 수 있거든요. 돈 하면 안 되는 것. 절대 무작정 따라하시면 안 돼요. 특히 대출받아서 투자하려는 분들은 6개월 내 실입주 의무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과도한 레버리지도 정말 위험해요. 대출을 너무 많이 끼고 투자하면 금리 상승 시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 갭 투자는 이제 완전히 막혔어요. 전세를 끼고 투자하는 건 불가능하니까 이 점도 꼭 유념하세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지역도 언제든 규제에 걸릴 수 있어요. 정부가 추가 대책을 발표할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정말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해요. 오늘 영상 정리해드리면 강남 규제로 인한 풍선 효과로 영등포, 구로, 금천 등 서남권 지역이 급부상하고 있어요. 하지만 무작정 따라하지 마시고 본인 상황에 맞는 신중한 판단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부동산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관심 있는 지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3기 신도시 공급 지연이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새로운 투자 기회를 알아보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